하늘에서 사라진 대한항공 팔오팔 편. 천구백팔십칠 년 한 항공기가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탑승자 백십오 명. 살아 돌아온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십일월 이십구일 바그다드를 출발한 대한항공 팔오팔 편은 아부다비, 방콕을 거쳐 서울로 향하는 여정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늘 위에서 기체는 폭발했고 승객과 승무원 백십오 명 모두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처음엔 사고로 보였습니다. 그러나 조사 끝에 드러난 진실은 충격적이었습니다. 폭탄, 그리고 북한 공작원 김현희, 김승일 두 명의 요원이 폭발물을 탑재했고 아부다비에서 내려 사라졌습니다. 목적은 팔팔 서울올림픽 저지. 국가가 민간 항공기에 폭탄을 싣는 세계적으로도 드문 테러였습니다. 팔오팔 편 사건은 단지 비행기 사고가 아니라 국가가 개입한 국제적 대형 테러였습니다. 백십오 명의 생명은 하늘 위에서 사라졌지만 그들이 남긴 흔적은 대한민국의 안보인식 그리고 국제항공 보안 체계를 완전히 바꾸어 놓았습니다. 대한항공 팔오팔 편. 기억해야 할 비극, 망각해서는 안 될 역사입니다.